안녕하세요. 반짝이는 하루의 dada입니다. 오늘은 오일을 깔끔하게 보관하고 또 편리하게도 사용할 수 있는 피아니메종 디스펜서와 미스티파이 오일 스프레이 보여드리려고요. 먼저 이건 피아니메종 양념 디스펜서인데요. 저는 이 피아니메종병을 올해 초부터 사용했으니까 한 일 년 정도 됐죠? 아마 영상에서도 중간중간 냉장고 나왔을 때 아마 눈썰미 좋으신 분들은 아마 보셨을 거예요. 제가 일 년 동안 사용하면서 만족도도 높았고, 그리고 최근에 양념병들을 찾아봤을 때도 아직까지는 이 피아니메종만큼 실용적이고 편리한 양념병은 아직은 없더라고요. 우리가 요리할 때마다 거진 항상 사용하는 게 오일이랑 양념이잖아요. 그런데 기존에 사용하던 양념병은 사용할 때마다 새기도 하고 매번 닦아내는 것도 좀 번거롭고요. 또 위생상 안 좋더라고요. 이 피아니메종의 장점은요, pouring 기능으로 입구 주변에 양념이 묻지 않기 때문에 매번 흐르는 양념 닦아내야 하는 불편함이 없어지고요. 또 요리할 때마다 양념 쓴다고 뚜껑 하나하나 여닫기가 얼마나 번거로워요. 이건 기울이면 자동으로 열리고 세우면 닫히기 때문에 요리 중에 뚜껑을 여닫는 과정이 없어졌다는 점도 정말 편리하더라고요. 그리고 보통 일반 양념병은 손잡이가 없잖아요. 이건 손잡이가 있어서 사용할 때도 더 안정적이고 편리하게 쓸 수 있어요. 여기 바디도 순도 높은 내열 강화 유리예요. 그래서 내열 내냉이 가능하기 때문에 열탕 소독, 식기세척기 모두 가능하고요. 여기 눈금이 각인되어 있어서 정확하게 오일량도 측정할 수 있어요. 이렇게 입구가 넓어서 리필할 때도 편리합니다. 그리고 이 뚜껑도 제가 사용하면서 정말 마음에 드는 포인트 중에 하나였는데요. 제가 예전부터 주방 살림하면서 양념병을 생각했을 때 가장 아쉬웠던 부분이 뚜껑 부분이었거든요. 특히 오일을 담는 뚜껑은 뚜껑이 보통 플라스틱이어서 시간만 조금만 지나도 갈라지고 깨지더라고요. 또 뚜껑이 깨졌다고 새 걸로 교체하기엔 또 너무 아깝잖아요. 이 피아니메종은요, 제가 일 년 동안 사용해본 결과 한 개도 뚜껑에 망가짐 하나 없었고요. 이렇게 분리가 돼서 세척할 때도 위생상으로도 좋아서 전 너무 만족스럽더라고요.
그래서 이 피아니메종 종류 알려드리면 용량 기준으로 삼백 밀리리터는 이렇게 스텐헤드, 화이트헤드, 스텐바디 이렇게 세 가지 있고요. 오백 밀리리터는 스텐헤드의 강화유리로 된 body가 있어요. 그래서 집에서 사용하는 간장, 미림, 식초, 오일 이런 양념 종류를 넣어서 편리하게 사용하면 되는데요. 특히 이 body가 스텐으로 된 오일병은요, 빛에 의한 산패를 막아줄 수 있는 장점이 있어서 들기름이나 올리브유 같은 식물성 오일류를 여기에 담아 보관하면 너무 좋죠. 오늘은 오일 사용량을 구십 퍼센트나 줄여줄 수 있는 미스티파이 오일 스프레이 보여드리려고요. 요리를 하다 보면 남는 기름이 아깝게 느껴지지 않으셨나요? 전 항상 그렇게 아깝더라고요. 그러던 와중에 입소문이 난 이 미스티파이 오일 스프레이를 써보게 됐는데요. 와, 이 미스티파이가 장점이 많더라고요. 전 보통 집에서 자주 사용하는 참기름, 들기름, 올리브유를 넣어서 사용하는데요. 적은 양으로도 오일이 미세하고 고르게 분사되더라고요. 그래서 일상에서 자주 하게 되는 계란말이나 두부부침같이 간단한 프라이팬 요리도 보통 세 번에서 네 번 정도만 뿌려줘도 가능해요. 그리고 중간에 기름이 필요할 때도 이걸로 뿌려주면 딱 적당량만 사용할 수 있어 편리하더라고요. 그리고 이 미스티파이로 열 번 분사한 양이 어른 스푼으로 한 스푼 양이에요. 보통 우리 프라이팬 사용할 때 오일 한 스푼이 뭐예요? 그 이상도 두르잖아요. 훨씬 적은 양으로 요리를 완성할 수 있으니까 알뜰하니 얼마나 좋아요. 그리고 그거 아세요? 요리할 때 오일 많이 두르고 요리하면요, 식재료 고유의 맛은 사라지고 오일 맛으로 결국 먹게 된다는 거. 제가 이 미스티파이를 바꾸고 가장 먼저 느낀 게 음식 맛이 좀 더 맛있어진다는 거였어요. 평소에 자주 만드는 계란 후라이도요, 기름량이 과하지 않으니까 식재료의 맛이 확 살아나면서 계란 후라이 자체의 고소하면서도 담백한 그 맛이 나더라고요. 주변의 기름튀임도 현격하게 줄어든 건 덤입니다. 그리고 에어프라이어 조리를 할 때도 이 미스티파이는 찰떡인데요. 에어프라이어 원리가 뜨거운 공기를 순환시켜서 음식을 조리하는 그런 원리잖아요. 일반 기름병으로 부으면 한쪽으로 뭉치거나 쏠릴 수 있는데 이건 미세하고 고르게 분사되니까 식재료 사이사이에 오일이 잘 들어가서 조리도 고루고루 잘 되고 무엇보다 간편하잖아요. 산뜻하게 사용할 수 있어서 좋아요. 그리고 우리 생선 구울 때나 김밥 쌀 때도 브러쉬로 오일 발라주잖아요. 이건 그냥 뿌리면 고르게 분사되니까 설거지거리 안 생겨서 너무 좋죠. 그리고 오일만 넣어 사용하라는 법이 있나요? 간장, 맛술, 식초 다 넣어서 사용해보세요. 식물에 물을 주거나 소독수 만들어 청소할 때도 사용하기 좋았어요.
플라스틱 용기는 냄새 배임이랑 색 배임 있잖아요. 그런데 이건 강화유리여서 사용할 때 깔끔하게 사용 가능하고요. 열탕 소독, 식기세척기 사용도 가능해서 전 그 부분도 만족스럽더라고요. 여기 이렇게 입구가 넓어서 오일을 채울 때도 흐를 염려 없고요. 호스가 길게 끝까지 내려와 있어서 남은 오일 한 방울까지 개운하게 다 사용할 수 있어요. 미스티파이의 종류는 스칸디나비아, 서머 레몬, 에코 이렇게 컬러 세 가지인데요. 여러 병 다양하게 사용하실 경우엔 제가 고정 댓글에 모에모에 라벨링기 인터넷 최저가보다 가벼운 공구가로 드리실 수 있게 구매 페이지 첨부해드릴게요. 필요하시다면 알뜰하게 드려보세요. 그리고 깔끔하고 편리하게 보관할 수 있는 스텐 트레이도 작은 사이즈, 중간 사이즈 준비되어 있으니까요. 필요하신 분들은 이것도 참고해보세요. 세척 방법 안내드릴게요. 온수와 주방세제를 유리병에 넣고 여러 번 분사해주면 노즐 세척까지 완료돼요. 스프레이건 입구와 안쪽을 세척솔로 세척해주고 깨끗한 온수를 넣어서 여러 번 분사해주세요. 흐르는 물에 헹궈주고 건조까지 해주면 끝입니다. 오일의 특성상 장기간 사용하다 보면 굳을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육 주에서 팔 주 사이로 세척해 주시길 권장드리고요. 그래서 오늘은 오일의 사용량도 구십 퍼센트나 줄여줄 수 있으면서 음식의 맛도 살려주는 이 미스티파이 오일 스프레이 소개해드렸는데요. 관련 정보는 제가 고정 댓글과 더보기란에 정리해두도록 하겠습니다. 남은 하루도 반짝이는 순간들로 채워주시길 바라고요. 전 다음에 또 살림꿀템 가지고 올게요. 안녕히 계세요.